와, 짬뽕.
이거 정면 가야
정면?
오, 개빨라.
윈스도 되나 여기?
아니요, 윈스 없을 거예요.
네.
어?
나쁘지 않음.
그래, 어디가?
나쁘지 않음, 나쁘지 않음.
사라잡노?
자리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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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진 자리야. 혼자 있는 자리야.
라인, 라인님 갈렸어요 거기.
맞다.
터졌다 벌써.
까비 까비.
나 케어 가능? 어
와, 이런 길이 있네.
정면이라 살만할 줄. 거점이라도 막아놓을까?
아, 쟤네 왜 안 들어와? 개빡치네.
흰방 가실.
Go go go.
빨리 빨리 와서 낙살 당해줘야 될 거 아니야, 싸가지 없는 새끼들.
<laughs>
오른쪽 방에 라인 있다 얘네 이미.
한 번에 밀고 들어가야 돼 이거 왼 오른쪽으로.
갈게.
어. 하나 둘.
들켰다.
다 들어와 다 들어와줘.
자리야.
라인 짜리에요.
나 매트리스 끝이다.
방벽 들어야 돼 방벽.
디바 피일이야. 디바 딱일이야. 진짜 딱일이야.
아니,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아니, 아니 앞으로 봐야지.
자고 있었음, 자고 있었음. 엥?
이쪽 밀자 밀자.
뭐를 할까요?
어.
일단 자리를 잡을게.
어.
잔다.
아,
어? 망치를 찍어?
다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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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커.
못 참지, 못 참지, 못 참지, 못 참지.
디바 상금이요.
어이구.
참아 참아.
라인 일로와.
아,
와야 돼.
어?
아, 아, 그아, 그아.
라인 일로와. 오, 나이스. 뭔데 너?
그아, 그아.
벽타기가 좀 이상.
너무 아파요.
어디로?
희망 앞에 가실? 나 자폭 있어.
아 늦은.
안 웃긴 했는데 나쁘지 않아요.
먹었다.
나쁘지 않아요. 얘네 비트 빠짐.
오씨.
우리 자탄 있어서 할만한데?
찬다.
아, 꼈어 꼈어 꼈어.
나 이거 다리 가, 금방 가는데.
있어요?
오잉?
다리 헬벤.
버텨볼래요?
야 같이 방벽 깔아줘 방벽 깔아줘. 라인 왔네.
루시우 디바 없다.
아 이거 쏘리 못 막았다.
루시우 디바 라인 없다.
얘네 망치 빠져.
장포이 뺄래? 매트리스 쳐줄게.
우리 거점인데 이거 계속.
아, 할만한데 할만해. 그냥 비벼.
우리 거점이라 이거
아, 나 살려줄게.
어 해볼게.
네, 금방 갈게, 금방 갈게.
해볼게. 좀만 더 자산 또 사거든.
아유 씨.
이거 재워놨어.
아나필! 아나 따길!
나이스 나이스. 야타 컷이야.
나이스. 아나 짤, 아나 짤.
우리 라인 디바 없다.
한번 앞에 와줄래?
얘네
앞에 한번 와줄래?
자리하고 수 있나? 자리하니? 자리하니 왼쪽에 왼쪽에.
탱커 없어 탱커 없어.
호호! 언제까지 비벼? 언제까지 비벼?
나이스. 더 비벼, 더 비벼, 더 비벼, 더 비벼. 더 비벼, 더 비벼.
라인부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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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우리 거점이야, 더 비벼.
잘 비벼.
나 또 왔어, 또 왔어.
라인 필이야.
나 또 왔어, 또 왔어.
나이스.
오예.
잘 비볐다.
루시 볼 시간이 없네, 쟤네들.
끝났는데?
I'm 슬리 I'm 슬리 I'm 슬리 캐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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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미.
이거 비비는 거
아, 했어 했어.
비비는 거 어떻게 막으면 될지. 못 들어갔지.
킴방.
오 센스.
최고의 딜러 씨씨.
이야, 야, 길 막네.
아, 손가락이.
뭐야 장봉.
응?
뒤늦게 터졌어.
손, 손 주무르는 중.
어제 연두색 코딱지더니 오늘 코피 나서 빨간색 코딱지 됐네.
자리 막을게요.
아이고.
쭉 한번 들어가 주지.
겁나 때려야지.
이제 빼야 돼, 빼야 돼. 킬 먹혀, 킬 먹혀, 킬 먹혀.
알갈.
잠깐만, 잠깐만.
얘 자리 없어.
우리 주방 잘못 줬다.
주방 없다, 주방 없다, 주방 없다.
일어나게 해줘.
자리 없어, 괜찮아.
네.
어, 얘네 너무 빼는데?
얘 자리 없잖아.
포인트 먹어야 돼.
어.
먹어 먹어 야타 먹어.
이러고 있을게요.
뭐야, 왜 포인트 안 먹어?
야타 먹으래, 야타 먹으래.
왼쪽만 틀어 막아주세요.
네.
언제 먹을 생각이야?
아, 자리 아니 거점을 왜 안 먹어?
야타가 먹으래요, 야타님. 야타님. 알갈.
아,
알갈. 거기 안 보여요. 디바님 거기 안 보여요.
저기 알려. 나, 나 잔다.
네, 거기 안 보인다고 말해.
자요? 화강 화강 못 먹어요?
알갈.
나나나나나나.
컨트롤.
얘 피가 안 차는데?
얘네 망치 오겠다 이제.
자탄도 있.
천천히 하네 씨.
자폭이잖아.
힐면 먹었어. 일- 어. 철, 아, 우리 야타 자.
아 자탄을 받아.
아, 너무 나간데 이거.
아,
자탄을 끌어봐.
으아.
우리 궁 없나?
저 디바 뭐냐?
형님 이리 와요.
그래도 나이스. 나 살았다.
자라 셀프 패스. 아니 거기 안 보여. 어이구.
에? 안 보여요?
어?
빼 빼 빼.
예. 거기 벽이에요, 벽.
어, 디바야.
오른쪽에 애들 튀어나와서
어.
왜 부르노 챔담뽕.
제가 자리를 못 잡습니다잉.
이거 자폭 다이브 가요?
하나, 둘, 자. 하나, 둘. 까비. 안 들어가.
어, 나 왜 안 끊기냐 이거?
어, 쏘리.
아, 쏘리 쏘리.
뻔했는데.
나 이거 안 끊겼어.
루시우 뭔가 산다.
쏘리. 라인 잡, 라인.
괜찮아, 괜찮아. 나노 있어.
음, 나는,
뭐 이게 안 먹혀? 가요.
나와줘, 그냥 쑥 나와줘.
아빠를 안 하는데.
나노 있어, 나노 있어. 얘네 주방 받았다.
어? 쏘리.
간다.
야, 젠야타 여기. 점오에 혼자.
찍어. 잡으면 되지. 어?
아, 벽에 걸.
얘네 비트 뺐어요.
날 잘 밀었다.
디바 재워놨고.
미안하다.
오케이. 그럴 수 있어.
어, 졸라 아픈데, 너무 아픈데.
나 힐 밴?
그런 거 못 풀어줘.
방벽 없어요. 나 방벽 없어요.
와볼래, 와볼래? 한번 와볼래?
라인 재워놨고. 내가 산다, 님들. 안 하세요.
아무것도 못해. 얘네 아무것도 못해.
필!
알갈.
라인도 피반인데. 잘해도 짤.
앞에 들어와서 자리 좀 먹어줄래, 이거?
어, 또 쳤어.
라인 봐봐.
얘네 다 피일인데 앞에.
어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음.
힐 밴 넣어볼게. 자탄 쓰면은.
꿀잠 꿀.
와, 루시우 존나 잘해.
아, 다, 다 잡아도 돼.
오케이.
또라이급인데?
다 잡아도 돼.
힐 밴 아끼고 있을게.
망치 있어요.
아래 나오면 위에다 벽에다 묶을 수 있어요? 지금?
오케이, 오케이.
루시우?
필드? 나이스.
안 걸게.
어, 안 써도 될 것 같아.
라인 따길. 나이스. 땡기자 땡기자.
뺐다.
살짝만 땡기자.
다음 턴 하자.
아, 이거 못 잡았네. 나이스 돌낙사. 미쳤고 미쳤고.
어, 낙사시켰네? 나이스.
라인 한번 데리고 갈까?
근데 이번 들어온다.
가자.
누가 비빈다, 얘네. 어, 셋.
뛰어자.
아, 내가 끼웠다.
뛰었네. 나이스.
왜 아무도 안 오지?
나이스.
이제 라인 낙사고
나이스.
비빌 생각이 없나?
아나랑 루시오
타이밍 놓친 것 같은데.
음.
<laughs>
최고의 플레이.
뭐야, 루시도 밀려 저거? 신기하네.